기독교에서 가장 가치 있는 덕목은 무엇을 꼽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기독교는 마땅히 사랑과 용서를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사랑과 용서는 기독교에 대하여서 긍정적으로 생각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기독교에 사랑과 용서가 없다면 기독교는 세상으로부터 거절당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많은 질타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랑과 용서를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말에 공감하십니까? 정말 기독교는 사랑과 용서의 덕목을 잃어버린 것일까요? 사실 우리는 사랑과 용서를 나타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떠한 점에서 그러할까요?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과 용서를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마음 한켠에서 찝찝한 기분이 듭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과연 이렇게 살아도 될 것인가? 이렇게 해서 내가 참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을까? 여러분께서는 어떠십니까? 참 그리스도인다운 용서와 사랑의 덕목을 주변 사람들과 이웃에게 잘 나타내고 계십니까? 정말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다운 사랑과 용서의 덕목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먼저 무엇이 참 기독교적인 사랑과 용서인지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선 기독교적인 사랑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독교적인 사랑은 희생과 헌신을 나타냅니다. 희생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말하는 것이죠. 헌신이란 우리를 대신하여서 기꺼이 피를 흘려야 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헌신하신 그리스도의 수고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희생과 헌신의 사랑 덕분에 우리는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이 희생과 헌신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시궁창 같은 지옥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주변에 이 사랑을 널리 전하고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참 기독교적인 사랑을 말입니다. 두 번째로 기독교적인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적인 사랑은 give and take가 아니죠. 테이크하지 않아도 기꺼이 기부할 줄 아는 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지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시겠습니까? 아무것도 원치 않으셨습니다. 단지 믿음만을 요구하실 뿐입니다. 사실 그 믿음조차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을 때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희생에 합당한 그 어떠한 것도 구하시지 않으시며 우리 또한 그것에 걸맞는 그 어떠한 것도 드릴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기독교적인 사랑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고 거저주는 사랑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는 이러한 사랑의 정신을 바탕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구하지 말고 그저 이유 없이 상대방을 용서하고 이해할 줄 아는 것. 마치 어리석은 사람 같고 바보가 다 할지라도 이런 바보 같은 용서의 자세를 가지는 것이 참 기독교적인 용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이러한 기독교적인 용서를 나타내야 하는 것일까요? 복음 안에서 참 변화와 구원의 역사를 세상 가운데 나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용서와 사랑의 정신을 나타내고자 하는 한 인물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함께 살펴보셨던 요셉의 이야기를 한 번 더 다뤄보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에 관해서는 총 4가지 장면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로 유년기가 되자 그는 그의 형제들과 갈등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다른 형제들보다 더 월등한 대우를 받았었고, 이 점에 불만을 가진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원망하여서 구덩이에 빠뜨려 죽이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장남 르우벤의 만류와 차남 유다의 제안으로 마침 길을 지나가던 미디안 상인들에게 요셉을 노예로 팔게 됩니다. 두 번째 기독 청소년기입니다. 청소년기가 되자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총애를 받고 집사로서 섬기게 됩니다. 하지만 보디발 아내의 유혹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그 유혹을 떨쳐내고자 안간힘을 썼지만은 결국 보디발 아내의 그 모함으로 인하여 보디발에 의해 애굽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보냈던 것은 청년기입니다. 청년이 된 요셉은 옥에 갇혀서 영원토록 그곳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애굽의 바로, 그러니까 왕의 관원장들과 친하게 되었고 그들이 요셉의 꿈 해몽으로 출소를 하게 되자 나중에 성공한 그들이 바로에게 꿈 해몽에 적합한 사람을 추천을 받게 되었고 결국 이 요셉이 바로의 꿈 해몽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 해몽을 잘하여서 눈에 들게 되었고 결국 그 공로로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년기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2인자가 되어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게 되었고 가정을 이뤄서 두 자식을 얻게 됩니다. 그때 마침 전 세계적인 긴 흉년이 있었는데 요셉은 이를 잘 대비하여서 애굽은 굶어 죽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아버지 야곱의 집은 큰 흉년으로 굶주리고 있었고 요셉의 형들은 애굽에 양식이 있다는 소리를 듣자 애굽에 양식을 사러 오게 됩니다. 그때 요셉은 자신을 찾아온 그 형들을 단박에 알아보지만은 다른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게 된 것이죠. 결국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형들과 감동의 재회를 합니다. 그 이후 요셉은 야곱과 그 식구들을 애굽으로 부르게 되었고 야곱과 요셉의 형들은 애굽 왕 바로의 배려로 인하여 애굽에서 편안한 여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야곱이 12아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난 뒤에 최후를 맞이하고 그리고 요셉과 형제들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자 다시 요셉을 두려워합니다. 15절에 보시면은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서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지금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자신들이 행한 죄가 너무 커서 행여나 요셉이 자신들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16절 17절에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옵소서. 아멘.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다. 아마도 야곱은 요셉이 없는 자리에서 아들들을 불러 모으고 자신이 죽기 전에 아들들에게 이렇게 당부하라 했었나 봅니다. 요셉아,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 비록 너의 형들이 내게 못된 짓을 저질렀어도 너는 부디 그 허물과 죄악을 용서해라. 사실 요셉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하신 이야기니까 당연히 따를 수밖에 없죠. 아니, 요셉이 아버지가 나에게 그렇게 당부를 했어도 그의 성정으로 봤을 때 형들에게 복수할 마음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요셉의 형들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과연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요셉은 크게 실망하였겠죠. 대체 나를 어떤 사람으로 보는 것인가? 아버지가 있을 때는 아버지를 방패 삼아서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이제 와서 아버지가 없다고 내가 무서워서 이렇게 엎드리는 거야. 정말 형들이 나에게 엎드리려고 했다면 진심으로 미안하게 생각하고 사죄하는 마음으로 엎드려야지. 그게 아니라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 권력을 두려워하여 엎드리고 있다. 이것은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형들이 또 어떻게 요셉에게 말합니까? 28절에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 참으로 사람의 생각이 가볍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참 이렇게 가벼운 사람들은 힘 앞에 머리를 숙이는 것이죠. 하지만 진중한 사람은 양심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힘보다는 나의 양심이 마음을 움직일 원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지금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 참으로 가볍기 그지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다음까지 전합니다. 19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자신을 두려워하지 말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합니다. 이 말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지금 힘을 두려워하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얼마든지 나를 압도할 만한 막강한 힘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 세상보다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믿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세상을 두려워하면은 사람은 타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면 영혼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요셉은 권력을 가진 자신을 두려워하고 있는 형들을 안심시키기 위하여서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21절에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다. 요셉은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들, 그 형들로 인하여서 죽을 고생을 했던 지난 날들을 모두 다 떠올리고 애통하면서 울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아픔조차 가슴에 묻게 됩니다. 그리고 형들을 안심시키는 것이죠. 내가 당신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이 말씀은 요셉 자신이 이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 노릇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요셉의 사랑과 용서가 없다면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죠. 어찌하여 이런 사랑과 용서가 가능하게 될까요? 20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니. 이 말씀 보시면은 요셉은 형제들이 자신을 해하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용서하고 품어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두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선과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증오와 복수의 도구가 아니라 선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이렇게 나를 부르시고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원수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처음 부르실 때 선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르심의 목적 앞에 순종하여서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과 용서의 도구로서 쓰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용서보다는 대립과 갈등의 도구로서 인식되는 것 같아 마음이 참 아픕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언약의 말씀을 기반으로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하고, 세상은 말씀과 대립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기에 세상을 향하여서 그건 아니다. 진리의 말씀은 이러하지 않냐. 이 말씀을 따라 구원을 받는다. 말씀에 대해서 강조하고 주장하다 보니 세상은 자꾸만 우리를 분란을 일으키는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것입니다. 또한 문제의 원인은 말씀을 인정하지 못한 세상에도 있지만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왜 세상에서 개신교는 사람들이 불신하고 천주교는 신임이 높을까요? 그 차이점을 생각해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진리에 있어서만큼은 자신이 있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전한다는 굳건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의 평가는 천주교보다도 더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도덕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더 도덕적이지 못하다. 하지만 사실 도덕적인 문제는 예전부터 계속 있었던 것입니다. 기독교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사도들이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였을 때, 그때 세상이 교회를 공격했던 소재가 도덕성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도덕성에 관한 지탄들은 오해였었고, 지금에 와서는 그 오해가 모두 다 해소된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날 사람들은 교회의 도덕성을 지적하고 있을까요? 교회가 반사회적이고 비상식적인 공동체라 생각하기에 자꾸만 다른 이유를 대면서 도덕성이 심각하다라고 진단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교회가 세상의 공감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죠. 답은 사회적이고 상식적인 교회가 되면 됩니다. 교회는 물론 초상식적, 초사회적인 공동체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현실의 일뿐만 아니라 영적인 일까지도 책임지고 도모하는 공동체이기에 우리는 항상 다른 목적에서 세상과 친밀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변화시키고 구원시키기 위하여 우리는 세상과 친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날 기독교가 세상을 향하여서 제시할 수 있는 사랑과 용서의 해법입니다. 세상을 품어주고 세상을 용서하는 것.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과 용서를 위해서 부당한 형벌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기억하고 가슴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사랑과 용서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켰고 지금도 변화시키고 있음을 확신하십니까? 이 사랑과 용서에 대한 확신이 있다. 주께서 행하셨던 그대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나타내신 사랑과 용서의 미덕을 세상 가운데 널리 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일만 생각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며 누가 주지 아니하면은 꺼주려고 주려고도 하지 않는 그러한 연약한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연약한 사랑을 갖고 살아갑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셨으니 거저 나눌 줄 아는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고, 누군가 나를 향하여서 악을 행하고 미워할 만한 일을 저질렀을 때 기꺼이 용서할 줄 아는 사랑하는 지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소리쳐 우리 주 찬양해. 주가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네 기뻐하시네. 다 찬양 영원히 함께 하신 그 사랑 우리에게 보이셨네. 모두 다 소리 높여 주 찬양의 이름 위에 주 부르셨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찬양.